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었어. 마당 것다 갖다 보면 추억을 가끔 마주치지. 떠오르는 그때 모습 내 살아라는 그리움 한 번에 참이기 힘든 사람이란 걸또한번 느껴지는 나로 어디쯤에 머무는지. 어떻게 살아가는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 찾아온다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이 모습만 가득해 막다른 길 다다라서 나디건벽 기대 보면 가로등 서판이 비춰지는 고백하는 네가 보여 떠오르는 그때 모습 내 사랑하는 설레임 번번에 참 잊기 힘든 순간이란 걸또한번 느껴지는 나루 아직 나를 생각할지 그녀도 나를 찾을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 날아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 찾아온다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 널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 비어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 부풀은내 가슴이 밤하늘에 외쳐본다 이 거리는 널 기다린다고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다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 널 부르는 목소りへ돌아보면텅빈コリオネセすまぬ니もす만가득해